어서오세요 여러분, 아린네 부엌이에요. 고추장 만들어 왔습니다. 이렇게 주변을 둘러보시면 고추장, 된장, 또 이런 발효 음식들, 각종 청 이런 거 만드는 거 강습하는 데가 굉장히 많아요. 그냥 해먹던 대로 먹으면 되지 뭐하러 배우러 다니냐 라고 할 수는 있습니다. 하지만 먹었을 때 속도 편안해지고 몸에도 맞는 이런 발효 음식 배우니까 굉장히 좋더라고요. 각종 첨가물이나 방부제 안 들어가서 좋고 또 조청으로 맛을 내서 기분도 좋고 가족을 위한 거니 더 마음도 좋아요. 한번 도전해보세요. 원래는 요 고추장 만들어 온 지가 한 달 좀 넘었어요. 그래가지고 좀 맛을 봤는데 아 이게 좀 살짝 맛이 아주 많이 들진 않았어. 그래가지고 그냥 일반 시판 고추장으로 해서 그냥 좀 만들려고 그래요. 더덕이 제철이거든요. 겨울에. 실한 더덕은 살이 통통이 올라가고 그냥 참기름에 찍어 먹어도 굉장히 맛있어요. 아 근데 요렇게 몇 군데 좀 시장도 가보고 여러 군데 왔다 갔다 하고 했는데도 이 더덕이 그렇게 상태가 실하진 않네. 좀 가늘고 말랐어. 안타깝습니다. 근데 향은 좋아요. 그래서 껍질을 이렇게 칼로 살살살 벗긴 다음에 좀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. 구이, 구이, 구이. 많이 두껍지 않고 또 말랐다고 해도 지도 더덕이라고 손에 그냥 진액 같은 게 잔뜩 묻었네요. 이렇게 잘라놓고 보니까 이뻐요. 두꺼운 거는 몇 번에 나눠 갖고 잘라가지고 조금 얇게 한 다음에 펴서 좀 양념도 하고 하긴 하는데 이거는 이렇게 많이 두껍지 않으니까 한 반 정도만 잘라가지고 준비할게요. 더덕이 아무리 말랐다고 그래도 생은 생이잖아요. 이렇게 그냥 칼 뒤쪽으로 이렇게 톡톡톡톡 쳐서 하면 좋은데 이러면 깨져. 이 보이시죠? 가운데 금 쫙 간 거. 이러면은 양념이 한 곳에만 집중적으로 좀 밴다거나 골고루 잘 안 배고 좀 그럴 수가 있어요. 생으로 너무 살아있어가지고 요거는 조금 손질하기 힘든데? 라고 하실 경우에는 살짝 연하게 소금물에 담갔다가 하시면은 많이 좀 구부러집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얘네들이 조금 말랐어요. 그래가지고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쌩쌩하진 않아. 눌렀을 때도 그렇게 심하게 부서지진 않더라고요. 이게 보이시죠? 휘는 거. 이게 또 은근 또 지조가 없더라고. 많이 휘더라고요.
집에 밀대나 뭐 방망이 이런 거 없으면 그냥 칼등으로 살살살살 쳐갖고 하시면 됩니다. 저희 엄마도 칼등으로 많이 하셨어요. 상태 좋고 튼실하고 또 큰 더덕들 있다면 생으로 그냥 드시기도 하더라고요. 하지만 저는 오늘 고추장 양념을 할 거니까 그 전에 밑간을 어떻게 하는지 좀 보여드릴게요. 간장하고 참기름하고 좀 섞어요. 섞은 다음에 우선 밑간을 좀 해놓습니다. 이러면은 양념을 해놓고 바로 먹어도 간이 좀 맞더라고요. 붓으로 안 하고 뭐 숟가락으로 하셔도 되고 다 괜찮습니다. 근데 너무 주물럭주물럭 하면은 얘네가 좀 많이 깨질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부드럽게 잘 발라주시고 골고루 발라주시면 되겠습니다. 도라지가 기침에도 좋고 또 기관지에도 좋다고 그래가지고 많이 먹어요, 사람들이 보통. 근데 더덕보다 조금 접하기 쉽다고 그래서 많이 먹긴 하지만 향은 진짜 더덕이 최고거든요. 요 고추장 양념해 놓으면 굉장히 맛있어요. 겨울철이 더덕 제철이니까 사다가 좀 맛있게 만들어 드셔보십시오. 고추장 양념 해가지고 구워야 되는 요리들 중에 너무 많이 좀 이렇게 채소나 이런 건더기들이 있으면은 이런 것들이 좀 구우면서 타요. 그러니까 많이 넣지 마시고 그 향하고 맛 느낄 정도로만 해갖고 하시면 되겠어요. 저희 친정엄마가 더덕구이를 굉장히 좋아하십니다. 저희 어릴 때도 많이 해주셨고요. 근데 해가지고 양념 해놓은 거를 그대로 바로 구워서 주시는 게 아니고 좀 재워놨어. 그래서 이렇게 두 번 작업하지 않고 양념장을 그냥 갖다가 바로 묻혀가지고 냉장고에 하루 정도 숙성시킨 다음에 거주시니까 양념이 쏙 배더라고요. 간장, 참기름 양념에 묻혔다가 해서 드시든지 아니면 그냥 싹 다 한꺼번에 해갖고 드시든지 필요하신 대로 원하신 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. 양념에 참기름이 들어가긴 했지만 그걸로 이렇게 지져내는데 큰 도움을 받진 않아요. 기름을 살짝 두르신 다음에 하시면 좋겠고요. 이렇게 타지 않도록 앞뒤로 잘 구워갖고 하시면 되겠어요. 저는 살짝 덜 익은 게 좋고 남편은 조금 더 익힌 게 좋으니까 제 거는 좀 먼저 건져내고 남편 거 조금 더 익혀서 먹어요. 해외에서 오는 식재료들도 굉장히 좋은 거 많을 거예요. 하지만 신토불이 제철일 때 맛있게 해서 드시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